동숭동 혜화아트센터에서 김정자 작가님 작품을 보러 왔습니다. 올해 연세가 상당히 있으신 우리 작가님인데 작품 아우라가 아주 대단하네요. 우리 혜화센터 강석동 실장님께서 심혈을 기울여서 도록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작품의 내공을 너무나 여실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을 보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저는 그냥 눈으로만 보고 지나기 아까워서 훗날 아카이브 정도의 어떤 기록으로 남기려고 현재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참 사진으로 보면은 참 아우라가 많이 느껴지지 않지만은 실제 작품을 와보니까 아, 감동이 밀물처럼 몰려오네요. 아, 여러분들이 방문하셔서 아주 많은 분들이 작가님과 기념 촬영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.
네. 네.
난 어디서
네. 하나, 둘, 셋.